안녕하십니까. 이번 발표 맡게 된 경정보시스템학과 왕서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발표한 내용의 주제는 화장품의 선택 속성, 구매의도 미치는 영향, 중국 온라인 화장품 시장으로 중심으로 대한 발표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첫 번째는 서론입니다. 중국 온라인 두 번째는 연구 모델입니다. 세 번째는 가설입니다. 네 번째는 데이터 분석 및 결과입니다. 다섯 번째는 결론입니다. 첫 번째 서론. 중국 온라인 현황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2005년 이후로 중국 인터넷 경제의 빠르게 발전을 가져와 네티즌 수명 전자상거래와 성립된 거래와 숫자도 끊임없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휴대폰 네티즌 인터넷 접속률가 99.1% 증가하고 그래서 중국 온라인 쇼핑 화장품 구매량도 많이 증가하였습니다. 중국 화장품 시장 규모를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 온라인 구매하는 주요 계층은 90년대 이후의 세대입니다. 90년대 이후의 세대 중에 90% 이상의 인터넷 통해서 화장품 구매를 더 선호하는 것을 나타납니다. 알리바바는 빅데이터를 이용하여 중국 온라인 쇼핑몰의 소비자 중에 90년대 이후의 세대가 소비자가 전체가 50%에 달하여 소비의 전체가 40% 차지하고 분석하였습니다. 중국의 대표적인 온라인 쇼핑몰은 타오바오와 징동입니다. 중국의 화장품 시장에 다양한 분류의 방법이 있으나 대부분 온라인 시장과 오프라인 시장으로 분류하였습니다. 온라인 시장은 타오바오, 징동 등의 대형 웹사이트이며 오프라인 시장, 화장품 가게, 백화점, 대형마트로 나눌 수 있습니다.
중국의 화장품 시장은 다른 국가와 달리 온라인 시장을 활성화되었습니다. 본 연구는 중국 온라인 화장품 구매를 중심으로 고객의 구매의도에 미치는 상품 속성에 대한 연구를 하였습니다. 중국 온라인 쇼핑 화장품의 상품 속성을 영향을 미치는 고객 만족도, 구매 의도를 관한 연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만족도는 미치는 화장품 선택 속성을 통해서 중국 온라인 화장품 쇼핑몰 화장품을 대한 만족도와 구매 의도를 관계를 탐구하는 데 목적을 있습니다. 이론적 배경입니다. 화장품의 품질은 생산된 제품이나 서비스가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모든 사업에서 품질은 다른 제품을 우월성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추구하는 목적에 부합하는 정도의 여부로 정의되기도 합니다. 브랜드. 브랜드는 회사의 대표적인 집합된 이미지와 경험의 집합니다. 회사의 브랜드 이미지는 소비자의 무의식적으로 기억 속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브랜드는 영상을 회사의 감정을 반영되어지고 인식입니다. 가격입니다. 가격은 경제, 경영, 사업적인 측면에서 유역, 물건, 제품, 자산의 금전적으로 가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디자인. 디자인은 상품에 대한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설계되게 구현되는 것이 의미합니다. 광고. 광고는 제품의 이름을 알리기 위한 수단입니다. 회사의 제품에 대한 알리기 위한 목적을 갖습니다. 고객 만족도. 고객 만족도는 소비자가 기업들이 제품의 품질, 가격의 상품성, 서비스 등의 전반에 대한 만족 정도를 의미합니다. 고객 만족도는 긍정적으로 기업에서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 동기가 되고 긍정적 추천, 칭찬 등의 소비자의 재구매 행동 의도로 이어집니다. 기업들은 고객 만족을 위한 노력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구매 의도는 상품, 물건, 서비스 등을 구입하려는 소비자의 의도나 계획을 뜻하고 일반적으로 상품을 구매하려는 의도를 제한되어 추진됩니다. 구매 의도를 추진하기 위해 제품에 대한 인식, 소비자에 대한 서비스, 구매에 대한 소비자 위험 등의 구매 의도를 요인입니다. 이것을 연구 모델입니다. 화장품의 선택 속성을 품질, 브랜드, 가격, 광고 등 다섯 부분은 고객 만족도는 영향을 주고 이어지고 고객 만족도도 구매 의도를 영향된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가설입니다. 중국 온라인 쇼핑 화장품의 구매 의도를 미치는 선택 속성을 품질, 브랜드, 가격, 디자인, 광고로 다섯 부분을 구분하였습니다. 선택 속성을 고객 만족도와 가설을 설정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가설 H2는 중국 온라인 화장품의 선택 속성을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가설 H2-2는 화장품의 품질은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가설 H2-2는 화장품 브랜드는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가설 H2-3는 화장품의 가격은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가설 H2-4는 화장품의 디자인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가설 H2-5는 화장품의 광고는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가설 H2는 고객 만족도는 구매 의도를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네 번째는 데이터 분석 결과입니다. 전체적으로 150명 설문조사에 참여했습니다. 설문에 2019년 11월부터 한 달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전체 응답자의 44.2%가 대학생이었으며 55.8가 직장인, 공무원, 자유직업자 등이 상대적으로 일반인이 학생보다 더 높은 비율을 보입니다. 주요 연령대는 20대부터 40대까지 대로 나타났습니다. 설문 응답자는 학생과 일반인 주류를 이루었는데 비해 전체적으로 연령대가 낮습니다. 성별 분포는 살펴보면 여성은 90.4%, 남성은 9.6%로 분포되었습니다. 데이터 분석 방법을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기초 통계는 SPAS 22.0, 가설 검정적은 Smart PLS 2.0 사용하였습니다. 요인 자체가 Cronbach's alpha 구성 신뢰도와 분산 수축 값이 구해졌습니다. 일반적으로 요인 자체 값이 0.6 이상, Cronbach's alpha와 신뢰도는 0.7 이상, 분산 수축률 값은 0.5 이상, 구성 타당성과 반편 타당성이 데이터 신뢰를 위한 구해졌습니다. 연구 결과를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제안한 가설 H2, H2는 전부 다 채택되었습니다. 첫째는 가설 H2-2는 품질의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이다 라는 가설을 채택되었습니다. 품질과 고객 만족도는 표준화 계수는 0.188이고 T값이는 2.377이고 B값이는 0.05보다 작다는 유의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냈습니다. 이는 화장품 선택 속성을 품질은 고객 만족도 영향을 준다는 것이다. 둘째는 가설 H2-2 브랜드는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이다 라는 가설을 채택되었습니다. 품질과 고객 만족도의 표준화 계수는 0.324이고 T값이는 0.639입니다. P값은 0.05보다 작다는 유의한 영향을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는 화장품 선택 속성을 브랜드는 고객 만족도를 영향을 준다는 것이다. 셋째는 가설 H2-4는 가격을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이다 라는 가설을 채택되었습니다. 가격과 고객 만족도의 표준화 계수는 0.363, T값은 4.246, P값은 0.05보다 작다는 유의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납니다. 넷째는 가설 H2-4 디자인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이다 라는 가설을 채택되었습니다. 디자인과 고객 만족도는 표준화 계수는 0.134이고 T값은 3.207, P값은 0.05보다 작다는 의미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납니다. 다섯째는 H-5 광고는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이다 라는 가설이 채택되었습니다. 광고와 고객 만족도는 표준화 계수는 0.134이고 T값은 0.778이고 P값은 0.05보다 작다는 유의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납니다. 여섯째, 가설 H2-2는 고객 만족도는 구매의도를 영향을 미친 것이다 라는 가설이 채택되었습니다. 고객 만족도와 구매의도의 표준화 계수는 0.735이고 T값은 15.038, P값은 0.05보다 작다는 유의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납니다. 결론입니다. 중국 온라인 화장품 선택 속성을 구매의도 미치는 영향은 본 연구에서 검증된 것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화장품의 품질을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이다. 둘째, 화장품의 브랜드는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이다. 셋째, 화장품의 가격은 고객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것이다.
넷째, 화장품의 디자인에 고객 만족도를 영향을 미친 것이다. 다섯째, 화장품의 광고는 고객 만족도를 영향을 미친 것이다. 여섯째는 고객 만족도를 구매의도를 영향을 미친 것이다. 본 연구를 통하여 중국 온라인 시장에서 화장품의 선택 속성, 품질, 브랜드, 가격, 디자인, 광고의 변화는 구매의도를 미칠 수 있다는 것이다. 연구의 시성적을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중국 온라인 화장품의 선택 속성을 이 관한 연구에 구매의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구매의도를 온라인 화장품을 선택 속성의 특성을 나타내는 요인을 품질, 브랜드, 가격, 디자인, 광고 등의 모든 요인을 유의한 결과가 보여준 듯이 구매의도를 특성에 대한 보다 전체적으로 자세한 연구가 필요합니다. 또한 모든 요인 고객 만족도에 유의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고객 만족도에 관한 연구에 대한 필요합니다. 구매의도를 추진하려는 기업은 판매는 온라인 화장품을 품질, 브랜드, 가격, 디자인, 광고 등에 향상시켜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브랜드의 이미지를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화장품의 선택 속성을 구매의도와 고객 만족도를 다양한 조합을 통해서 구매의도를 추진이 가능합니다. 둘째, 화장품의 선택 속성을 고객 만족도를 통하여 발전적으로 구매의도를 추진하기 위해서는 품질, 브랜드, 가격, 디자인, 광고 등의 중요한 요인을 밑바탕으로 기업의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따라서 구매의도에서 고객 만족도 관한 연구는 향후 세미하게 진행되어야 합니다. 구매의도를 추진하기 위해 자색을 요인들이 살펴보고 실질적으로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연구가 앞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본 연구는 기반으로 중국 온라인 화장품의 선택 속성, 품질, 브랜드, 가격, 광고, 고객만족도, 구매의도를 대한 새로운 모형을 제안하게 되었다. 모형을 대한 실증적으로 분석함으로써 구매의도를 대상으로 연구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화장품의 선택 속성, 고객 만족도를 미치고 온라인 소비자의 구매 활동을 고객 만족도로부터 영향받음으로써 고객 구매의도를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중국 온라인 화장품의 선택 속성과 화장품의 구매의도를 대한 이론적으로 연구가 미미한 상황에서 실증적으로 연구 것으로 대한 의의를 두었습니다. 또한 화장품을 구매의도를 추진하기 위해 화장품을 선택 속성 며 고객 만족도를 함으로써 구매의도를 추진하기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으로 연구를 의의가 있습니다. 이상은 제 발표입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